여러분, 저 드디어 등산 갑니다. 좀 어렸을 때 빼고 등산 간 거 말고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매번 가고 싶었는데 안 갔지. <laughs> 근데 오늘은 친구들이랑 가기로 했어요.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소래산이에요. 어떨까? 되게 쉽다고 하는데 그리고 일단은 잘 갔다 와볼게요. 지금 친구 만났어요. 가는 중. 시작하실게요. 언제 올라가요?
금방 가요, 금방.
<laughs> 껌이래.
껌에 껌.
껌 씹을래? <laughs> 아, 날씨 진짜 좋다. 올라온 지 얼마 됐냐?
오 분.
얘들아, 끝이 있긴 하니?
야, 그거 너 살이 빠져서 이만큼 올라왔다고 생각하지 않니?
아니, <laughs> 미안해요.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나네요.
생각하세요.
<laughs>
해놨으면 몇 살 묻었어요.
어제도 크로스핏 갔다가 운동하고 와서 그런지 지금 몸이 알이 배겨가지고 더 힘든 거 같아.
가방 귀엽지? 어, 머리 해그리드 같아. 덥겠다.
저 머릿결 놓고 와서.
머리끈 있는 사람 없지?
해가 그 드니까 무겁지?
이거 신경 쓰면 걸음을 신경 못 써.
맞아, 그거 내가 아까 더 힘들었던 것 같아.
여긴 길을 갈만해. 이런 길은 괜찮아. 그치? 어? 그치? 네? 그렇지? 네. <laughs> 치치 치치 뭔 치치거려.
너 얼마나 남았어? 김밥에 컵라면 먹고 싶네.
너 우리 언니랑 똑같아.
아 진짜? 언니도 그랬어?
세정아 기억나니?
그때
가는 길부터 뭘 먹을까 막 고민을 해.
팔백육십오 미터. 야, 팔백 미터 어떻게 걸어가?
얼마 안 돼.
진짜야?
응.
갔다 와도
만보 뭐. 힘드니까 여기서 찍어.
요렇게? 우리 지금 가는 데가 요렇게걸?
아, 땀이 뻘뻘 나네. 계단. 화이팅.
일 킬로미터는
아니 이백팔십삼 미터야.
어.
진짜 저기다 소원 빌어.
소원? 운동 안 하게 해주세요. <laughs> 제 소원은 운동 안 하게 해주세요.
운동 안 하고 못 살아요. 평생 해야 돼요.
아.
잠깐만.
에? 아! 아, 아. 소원 빌기. 다 왔어? 다 왔다! 여기지? 다 왔어요. 간식 싸왔어요. <laughs> 고생했다, 얘들아. 다음에는 이제 등산 없어. <laughs> 역시 내려가는 건 그래도 쉬워. 여유 있어.
근데 미끄러워.
어, 미끄러워. 조심해야 되겠다.
코코 일로 와. 코코 신났어? <laughs> 코코 일로 와. 코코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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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그거 뭐 봐? 그, 그냥. 코코야, 뭐 보고 있어? 어, 날씨가 너무 좋네.
거기 앉아있어.
까꿍.
거기 앉아.
코코 안녕. 코코 점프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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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기다려. 기다려. 오빠 발 닦고 기다려. 기다리고 있어.